서울 아파트 매매가가 한 달째 오른 가운데 전셋값은 작년 5월 넷째 주 이후 48주 연속 상승했습니다. 서울 아파트 매매가가 한 달째 오른 가운데 전셋값은 작년 5월 넷째 주 이후 48주 연속 상승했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선생님분들이랑 어르신분들께 늘 듣던 말이 있는데요. 바로 시은아, 너 어디 가서든 성공하겠다. 뭘 하든지 밥 벌어먹고는 살겠다. 라는 말씀이었습니다. 그런 말씀을 듣는 데에는 제 성격이 한 몫을 했는데요. 바로 하나 시작을 하면 끝을 보는 성격이었습니다. 제가 쇼호스트라는 일을 시작을 하면서 정말 딱 다짐을 했던 게 있습니다. 한번 블랙스완에서 시작을 한 이상 블랙스완에서 정말 마무리를 제대로 지어서 나가겠다는 다짐이었는데요. 그런 다짐인 만큼 모바일 쇼호스트를 끝내고 나서도 공채 쇼호스트까지 정말 열심히 해서 한 몫을 딱 이뤄내는 김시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